아, 이분 얘기인데 속이 쓰리다. 속이 쓰려. 어, 이거 신출력이 있네. 그러니까 풀어먹고 살아야지. 이 사람 만약에 활동을 했다면은 그 멤버들 중에서도 만약에 활동을 했다면은 그 어떤 누구보다도 더 미치게 활동을 했을 텐데. 남자들이 다섯 번 움직이면 얘 열 번 움직인다 보면 돼. 더 미치게 활동했을 텐데. 어, 소름 돋는다. 이분은 내 고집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그래. 그리고 본인 속에 있는 말을 뱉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분은 신바람도 있었을 거야. 이분이, 이분이 신바람이 있으면서 본인이 이 자기 스스로 모르면 이게 신바람인지 아니면은 내가 정말 여기에 미쳤는지를 뭐 구별이 안 되는 거야. 활동을 하면서 이거 신의 바람 때문에 본인이 여기에 미쳤다 그래. 이 활동하면서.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이 몸을 쓰고 움직이고 더 많이 했을 거라고 이분이. 응? 근데 뭔가를 하고 싶어도 이 사람은 지금 안 돼. 이 사람 지금 몸도 아프고 내가 이 뒷목 이쪽에 이쪽으로 막 뻣뻣하게 당기고, 어, 지금 몸이 나이는 서른넷이지만 몸이 지금 안 좋아. 응. 근데 뭔가를 하고 싶어도 안 돼. 본이 지금. 잠깐만. 서른세 살 때 이 사람이 좀 괜찮았었어. 이 사람 서른셋. 그동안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보고 살았으면은 좀 많이 이렇게 경계를 가지고 차단을 하고 좀 이렇게 연락 같은 이런 걸 좀 많이 안 하고 산다 그럴까? 올해 들어서. 어, 어, 어. 근데 본인이 또 뭔가를 하려고 할 거야. 근데 그걸 하려고 하면은 내년에 하면 참 좋아. 내년에 록이 들었거든. 이 사람 사주에. 내년에는 록이 들어서 내년에는 뭔가를 하면 좋은데, 글쎄 이분도 뭘 하는지 저는 지금 느껴지는 건 없어요.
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봤는데.
뭐 없어요. 안 느껴져요. 이 사람도 이분도 뭐냐면 본인이 어느 정도 내가 갖춘 게 있고 가진 게 있어야지만이 어 내가 뭔가를 하고 누군가 만나고 이런 게 있는데, 이, 이 사람도 다 본인의 힘으로 하, 사는 거야. 부모 덕이 아니라. 응. 근데 이, 이 너무 힘들어 본인. 이게 십일월 십일일생이 이게 힘들어. 이게 신바람도 있고 내년에는 자기가 뭔가가 만약에 좀 움직이고 하고자 하면은 좀 되는 해다. 내년에는 괜찮다. 응. 아, 이분 얘기인데 속이 쓰리다. 어, 술을 많이 먹나 보다. 술 좋아하나 보다. 음, 속이 쓰려.